아, 아. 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는 오다메 브라운을 맡은 정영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샘 위트 역의 주원입니다.
안녕하세요. 몰리 젠슨 역의 박지연입니다.
네. 오늘 좀 특별한 날이더군요. 네. 비씨카드 라운지 special day. Special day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네. 어떻게 오늘 공연 어떠셨어요? 훌륭하죠? <laughs> 네, 이렇게 특별한 공연을 찾아주신 여러분들을 위해 고객을 생각하는 비씨카드 라운지가 특별한 선물을 준비를 했다고 하네요. 네. <laughs> 아, 그 특별한 선물은요, 이 자리에서 세 분을 직접 뽑아서 저희 배우들의 사인이 담긴 프로그램북과 그리고 고스트 오에스티 앨범과 제 목소리는 없어요. 네. <laughs> 라운지 엠디 상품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어, 당첨되신 분들께는 어, 어머.
벗기만 해.
<laughs> 네, 소개합니다. 제 자매들인 루이스와 클라라입니다. 뭐 방법은 아주 심플합니다. 당첨되신 분들은 당첨 확인하시고 티켓을 갖고 계시다가 매표소에 그 경품 수령처에서 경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. 다음에 자매님들 나와야 되는데 얘네들 성질 급해서 벌써 나왔네. <laughs> 자, 그러면 우리 기분 좋게 주원 씨가 먼저 한번 뽑아볼까요?
예.
네.
얍. 어, 이 층이다. 이 층 A고요. A고요. 육 열 일 번.
네.
네.
티켓이나 이런 거 갖고 계시면 되는 거예요. 네, 경품 추첨 저 받으신 데 가서 받으시면 되고요. 다음에 우리 주인공, 여주인공 몰리 양, 박지연 양 한번 뽑아볼까요?
네. 아이고, 놀래라.
어? 일 열? 일 열 뽑아라.
일 층!
일 층!
C구요! 십사 열 십 번입니다. 네, 축하합니다.
네, 축하드립니다. 네. 자, 마지막은 제가 뽑도록 하겠습니다. 뽑아. 자, 어! 이 층! C구요! 육십 초 후에 발표할까요? 자, 어, up and down 한번 할까요? 자, 오 열 이하! 자, 일 열 이상! 이, 삼, 사 중에 하나요. 이 열! 팔 번!
이 열 팔 번.
네, 당첨되신 분, 네, 굉장히 축하드립니다. 아, 근데 여기 이렇게 써 있어요. 네, 여기서 이렇게 미지근하게 끝나면 우리 라운지가 아니죠? 상품 못 받으신 분들 좀 섭섭하시죠? 네. 지금 앉아 계신 좌석 의자 밑에 오른쪽을 잘 만져보시면, 다 끝난 다음에, 다 끝난 다음에 만져보시면 일곱 분에게 좌석 밑에 경품 쿠폰이 붙어 있습니다. 네, 그 경품 쿠폰을 받으신 관객분들은 사인 프로그램북과 라운지 엠디 상품이 선물로 준비되어 있으니까 반드시 꼭 확인하고 가시고요. 아, 이 서프라이즈 이벤트를 한 가지 더, 네, 아, 공연이 끝나고 나가시면서 핸드폰을 켜보시면, 지금 키지 마시고 켜보시면 <laughs> 라운지에서 무작위 선발을 통해 보내드린 문자 쿠폰이 열 분에게 도착되어 있을 겁니다. 네, 반드시 확인하시고 해당 문자 쿠폰을 가지고 매표소 경품 수령처에 가시면 또 다른 선물이 기다리고 있으니 반드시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. 네, 어떻게 선물 좀 푸짐하죠? 네, 당첨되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. 고객을 사랑하는 비씨카드 라운지와 저희 뮤지컬 고스트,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. 자, 오늘 하루 특별하게 이 이벤트 되고 있는 비씨카드 라운지 스페셜 데이는 쭉 계속됩니다. 감사합니다.